네, 휴쌤입니다. 자, 3373과 3374강을 자, 할 거고요. 지금 히스토그램 계속 이어서 갈게요. 자, 이 아저씨, 이 히스토그램을 보고, 자, 영진이네 반 학생의 하루 동안 수면 시간입니다. 됐어요? 자, 보면요. 계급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계급의 크기는 1이죠. 그치? 자, 그러면 요거 지금 두 개 알 수 있는 거고요. 알 수 없는 거 찾으래요. 자, 지금 여기 학생수 1, 여기는 3, 왼쪽 보고서 하면 되죠. 8, 12, 7, 9, 그 다음에 여기는 2가 되죠. 이거 다 더하면 학생수 나올 거 아니야. 됐어요? 그 다음, 수면 시간이 가장 적은 학생의 진짜 수면 시간. 아, 이건 모르지. 그냥 4시간, 5시간 사이에 표시된 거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답이 4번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 그림 자체가 영진이네 반 학생들의 수면 시간의 분포 상태, 보통 7시간에서 8시간 잔다가 제일 많다. 이렇게 분포하는 거를 나타내는 게 히스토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도수 분포표를 그림으로 바꿔서 분포 상태를 보기 편하게 만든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오른쪽은 봉사부 학생들이 1년 동안 봉사활동을 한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 자, 계급의 크기. 계급의 크기는 이 간격이잖아, 간격. 얼마예요? 5죠, 5. 그게 A래니까. 자, 그 다음에 계급의 개수는 여기 몇 개 박스, 우리 이 직사각형 박스 몇 개 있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 그 다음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자, C시간 이상 D시간 미만이래요. 지금 여기가 제일 많잖아, 여기. 자, 어떻게 됩니까? 20, 25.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그럼 얘네들 쪼로록 다 더하면 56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종민이네 반 학생들 체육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 자, 60점 이상, 자, 80점 미만인 학생은 전체 몇 퍼센트냐? 그럼 학생 수 알아야 되겠네, 그치? 그럼 이 아저씨는 2, 7, 10, 12. 자, 이 아저씨는 6, 왼쪽에 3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전체 학생 수 40명이고요. 60점에서 80점이니까 22명이죠. 40분의 22가 도대체 몇 퍼센트냐? 그럼 여기다 100 곱해주면 돼요. 됐어요? 계산해주면 55%가 나오고요. 체육 성적이 10번째로 높은, 지금 여기 높은 게 여기잖아. 그러니까 3명, 9명이죠. 그럼 10번째는 여기 들어가 있겠네.
그때의 계급값이야. 계급값은 요 아저씨를 더해서 2로 나누면 되죠. 70 더하기 80을 뭐로 나눠줘라? 2로 나눠줘라. 그럼 얼마가 돼요? 75죠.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1180입니다. 오른쪽은 진순의 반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 받은 칭찬 스티커의 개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 자, 여기 지금 학생 수 물어봤으니까 4, 5, 8, 10. 자, 왼쪽 보시면 7. 자, 여기는 3, 여기는 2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얘네들을 싹 다 더하면 아이고 39가 나오네. 39. 자, 이런 식으로 틀리게 만드네. 자, 그래놓고 도수가 가장 적은 계급은 자, 70 이상 80 미만이다. 맞네요. 스티커를 가장 많이 받은 학생은 80개를 받았다. 이건 모르지. 그치? 이거는 이 두 명이 70에서 80 사이지 얼마를 받았다는 거는 현재 모르는 상태입니다. 기역, 디귿 틀렸으니까 답은 2번이 되겠죠. 됐어? 자, 40에서 50, 45에서 50은 10개. 자, 60개 이상, 60개 이상은 5이니까 2배 맞네. 그쵸? 2배이다 이랬으니까. 자, 1181 보겠습니다. 오늘은 재현이네 반 학생들의 기말고사 사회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 자, 일단 애들 전체가 얼마인지 알아야 돼요. 자, 2, 6, 8, 11, 9, 4 이렇게 되죠. 숫자들 다 더하면 전체 학생 수 40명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너희들 상위 10%라고 하는 게 40명 중에 몇 명이냐면 40명 중에 4명이야. 비율로 10분의 1이잖아. 이 10%가 10분의 1이야. 10분의 1. 됐어요? 그러면은 내가 4등 안에 들려면 자, 몇 점? 여기가 지금 4명이니까 90점은 넘겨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자, 그럼 A는 90점이야. 상위 80%입니다. 상위 80%면 자, 얘들아 10%가 4명이야. 그러면 끝에서 20%니까 이 뒤에 8명 딱 앉아있네. 그치? 그러면 몇 점? 60점은 받아야지. 됐어요? 자, 그래놓고 이 둘을 빼래요. 그럼 답은 30이 되겠죠. 자, 그래놓고 넓이입니다. 자, 오른쪽은 어느 반 학생들의 음악 점수를 나타낸 거고요. 지금 여기 3, 6, 10, 8, 여기 3 이렇게 되네. 그래놓고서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직사각형 넓이. 도수가 가장 큰 건 요거지.
됐어? 학생 수 10명이고 이 밑에 간격도 10이잖아. 됐어? 그 다음에 모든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을 B라 하자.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A는 100이잖아. 그 다음에 모든 직사각형의 넓이는, 자, 얘네들이 다 여기가 10이잖아. 30, 60, 100, 80, 30. 이걸 다 더하래. 됐어요? 그럼 이거 다 더하면 300 이렇게 나옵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둘을 더하면 답은 400이 되겠죠. 오른쪽, 자, 유난의 반 학생들의 점심 식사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겁니다. 자, 이 아저씨 5, 4, 8, 7, 1이네. 그치? 자, 그래 놓고 얘네들을 쪼르륵 다 더하면 좀 옳지 않은 거예요. 학생 수 25명이고. 지금 이거를 매번 계산하는 게 아니라 요 간격 있죠? 그치? 자, 계급의 크기 거기다가 총 학생 수를 곱하면 사각형의 넓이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1번, 2번 틀렸고요. 아, 맞았고요. 옳지 않은 거구라 했으니까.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직사각형 넓이가 가장 크다. 당연하지. 자, 3번 맞는 얘기. 도수가 세 번째로 작은 직사각형의 넓이는 25다. 이게 가장 작고 그 다음이니까 5, 5, 25네. 그럼 답은 저절로 5가 되겠죠. <laughs> 그 다음 갑니다. 1184입니다. 다음은 성현이네 반 학생들의 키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 115 이상 160 미만인 계급의 직사각형의 넓이는 이거의 몇 배냐 이런 식으로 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 숫자 10입니다. 여기 간격 5죠. 그러면 50이고요. 자, 140, 145입니다. 140, 145 두 명이잖아. 5, 2, 10이죠. 그럼 이게 몇 배 관계냐? 몇 배 관계야? 5배 관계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 좀 전에 했던 히스토그램을 자, 여기에 다 겹쳐서 그리면 이게 히스토그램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이 가운데를 연결해서, 자, 여기는 계급 바뀝니다. 이 딱 가운데를 연결해서 축축축축축 연결한 거야. 똑같은 거예요. 알았어? 그거를 도수분포 다각형이다. 표현법만 좀 달라진 거예요. 그럼 여기가 2고요. 지금 여기는 5고요. 여기는 7이고, 여기는 13이고요. 여기는 6이고요. 여기는 4고요. 여기는 3이야. 자, 이렇게 됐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거 찾으래요. 자, 그러면 계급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네. 그치? 옳지 않은 거 찾으래요. 계급의 크기는 이 간격이죠. 4. 1번, 2번 맞는 얘기고요. 영화 관람 횟수가 12회 미만, 12회 미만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2, 5 더하니까 7명 맞죠. 그 다음 영화 관람 횟수가 21회 이상, 어이? 뭐야? 21회 이상 속한 계급의 도수는 13이다. 21회면 여기잖아. 그러면 그 도수는 6인데 뭔 13이야. 그치? 자, 그래서 답 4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자, 196, 197 페이지 풀이었습니다. 교수님입니다.